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무조직이에요. 사무조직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계획에 의해서 사무가 조직화되겠죠. 그런 그 사무조직은 어떤 형태로 구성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보게 됩니다. 자, 사무조직화는 사무조직의 중요성이에요. 업무의 흐름을 명확히 해요. 그러니까 뭐 부서를 확정을 하고요. 그 부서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확정을 해주고 그 일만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거니까. 그리고 그 각각의 부서들이 어떻게 유기적으로 움직이는지를 결정하는 것이 바로 사무조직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업무의 흐름을 명확히 할 수가 있고요. 개별적 직무에 대한 지침을 제공할 수가 있고 직무 간의 갈등을 막을 수가 있어요. 야, 이거 네 책임이잖아. <laughs> 이거죠. 자, 의사소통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 각 구성원의 활동을 조직 목표와 연결시켜서 직무 수행 성과를 증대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사무조직화의 원칙에는 우선은 목적의 원칙이 있어요. 조직의 목적이 분명히 해야 돼. 야, 우리 회계과는 회계 업무 정확하게 하면 돼요. 야, 우리 기획과는 기획 전문적으로 정확하게 하면 돼요. 기능화의 원칙, 조직 구성원의 능력이나 사정 등을 고려하지 않고 해야 할 일을 중심으로 조직을 구성을 해야 돼요. 아, 저 사람이 일 잘하고 못하고 그런 거 따지지 말고 대신에 이제 인력 배치할 때는 잘하는 사람하고 좀 못하는 사람을 섞어 놓는다든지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기능화의 원칙은 결국은 개인 능력이 아니라 그 일에 집중하는 거죠. 됐죠? 명령 일원화 원칙. 조직원은 한 명의 상사에게 받아야 돼요. 팀장한테 받는 거죠. 책임 권한의 원칙이에요. 야, 회계과에서 뭐 잘못했잖아. 책임 권한의 원칙. 해당 부서에서 담당하는 업무는 자기들이 알아서 책임지는 겁니다. 권한 위임의 원칙이에요. 권한을 가능한 한 실시 계층에 가깝게 위임을 해주고요. 전문화의 원칙. 구성원은 전문화된 활동 분야를 담당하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통솔 범위의 원칙에는 일정 관리자가 감독할 수 있는 직원의 수와 조직의 수는 일정한 통솔 범위 안에 들도록 한다. 한 사람이 너무 많은 것을 이렇게 관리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통솔 범위 결정 요인에는 감독자의 능력, 근무 시간의 한계, 업무의 성질, 직원들의 능력, 조직의 전통, 조직의 규모, 지리적 요건 이런 것들을 모두 분석해서 결정한다. 보시면 되겠죠. 사무조직의 형태예요. 이제부터 시험 문제 허블나게 출제가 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우선 라인 조직이에요. 라인은 일원화돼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상위자로부터 하위자까지 명령이 수직으로 전달되는 조직 형태예요. 일반적인 형태가 되겠죠. 우리 대표이사님께서 바로 이사한테 이야기를 하면 이사는 또 과장한테 이야기하고 과장은 또 대리한테 이야기하고 대리는 또 이제 뭐 직원한테 이야기하고 직원은 또 주임한테 이야기하고, 얘를 다른 말로 직선 조직 또는 군대 조직이라고 해요. 그래서 군대 조직 나오면 라인 조직이 되는 겁니다. 장점은요, 전체의 통일성과 질서가 유지되고 책임과 권한이 확실하게 구분이 돼요. 결정과 집행에 신속하고 하위자의 조정이 가능해요. 또 소기업에서 아주 경제적인 형태예요. 그치? 아, 복잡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야, 사장이 하라고 그러면 딱 까는 거지 뭐. 단점은 상위자에게 너무 많은 책임이 주어지고 조직 구성원의 의욕과 창의력이 저하될 수 있어요. 왜? 하라는 것만 해야 되니까.
독단적인 처사에 의한 폐단을 면하기 어렵고 전문화가 결여된다. 대표님 마음대로. 각 부분 간의 유기적 연결 조정이 어렵다. 이런 단점이 있고요. 다음에 스태프 조직이에요. 스태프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지? 그냥 일반적으로 스태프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뭐 촬영 현장에서 보면 뭐 촬영 감독님 또는 뭐 FD, PD 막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스태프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관련된 인간들. 라인 조직의 전문화 결여를 개선하기 위한 사무 조직의 형태가 되는 거죠. 모든 업무가 기능별 담당자에 의해서 FD는 FD 일 하면 되고요. PD는 PD 일 하면 되고요. 촬영 감독은 촬영 감독 일 하면 돼요. 전문적으로 수행되면 기능식 조직이라고 한다. 각각의 기능별로 스텝이 결정된다. 각 조직원은 부서의 상사가 아닌 진행 중인 업무에 따라 각각 다른 감독관의 통제를 받아서 진행이 된다. 전문적 지식을 바탕으로 관리하는 경우에 유리하다. 장점은요. 조직 구조는 전문가로 구성되어 있고 보다 좋은 감독이 가능하고요. 교육 훈련이 용이해서 전문가 양성이 쉽고 작업의 표준화가 가능하다. 단점에는 권한이 분산돼 있어서 책임 전가가 가능해요. 또 관리 비용이 증가하고 경영 전체 조정이 좀 어려운 단점이 있다라는 거죠. 스텝 조직입니다. 여기까지. 자, 다음에 이번엔 라인하고 스텝 조직을 혼합한 라인 조직의 지휘 명령 통일성을 유지하면서 전문화 원리를 살리기 위해서 스태프 조직을 절충시킨 형태다. 얘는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데요. 직계 참모 조직 또는 에머스신 조직이라고도 하는 것은 라인과 스태프 조직입니다. 이거 종종 출제됩니다. 장점은요. 업무 집행에 전념이 가능하고 지휘 명령 계통의 일원화를 유지할 수 있고요. 전문가 활용으로 직무의 질을 높일 수 있고 의사결정에 시간적 여유가 좀 있어요. 단점은 명령 계통과 참모 계통이 혼돈이 유발할 수 있어요. 즉 라인 계통과 스태프 계통이 충돌할 수 있다는 거죠. 라인 부분에서 책임 회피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 다음에 위원회 조직이에요. 한 사람에게 지나치게 강한 권한을 부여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다수의 위원으로 구성돼서 집단 토의 방법으로 의사결정하는 사무조직 형태를 위원회 조직이라고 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무의 집중화와 분산화예요. 집중화는 한 곳에 모이는 거고 분산화는 나누는 거죠. 첫 번째 사무의 집중화는요. 조직 내에 별도의 사무 전담 부서와 사무 관리자를 두어가지고 사무 관리 업무만 전문적으로 처리하도록 하는 것을 사무에 집중하여. 즉 다양한 부서 중에 사무 관련된 것은 야, 니네 사무실 있는 애들이 해. 이렇게 되는 거죠. 장점은 사무 처리 기능의 전문화와 기능별로 인력을 양성할 수 있어서 좋고요. 제한된 인력을 효과적으로 활용이 가능해요. 신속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고요. 사무의 요구에 따라서 인원의 육성이 쉽다. 작업량의 균일화가 가능하고 사무량 측정이 용이하다. 즉 담당이 있는 거니까요.
감독이 용이하고요. 단점은 부서별 중요성이나 긴급성이 반영되지 않아요. 야, 이거 빨리 해줘. 야, 이거 우리 뭐 연말정산 빨리 해야 되는데 니네 뭐 하는 거야? 뭐 이런 거죠. 사무전담 부서와 작업을 주고받으면서 지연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요. 환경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가 없고 각 부서의 비밀 유지가 좀 어려워요. 야, 그 사람 그거 저기요? 연말정산 했는데 야, 이번에 야, 1,000만 원 환급 받는다며? 자, 사무의 분산화는요. 부서별로 사무관리자를 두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사무 환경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어요. 사무의 중요도에 따라 순조롭게 처리할 수가 있고요. 사무 분산화의 단점으로는 사무 관리가 어렵겠죠. 사무량 측정이 어렵고 전문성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을 때 야, 이번에 연말정산은 김대리가 하지. <laughs> 이런 거지. 이렇게 처리를 하면은 어때요? 제가 좀 놀고 있으니까 빨리빨리 일 시킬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일도 쉽게 처리할 수 있고. 그런데 김대리는 뭐야? 야근해야 되잖아. 이런 부분이 있고 전문성이 좀 떨어지지. 김대리 어제까지 땅 파던 애인데 갑자기 연말정산하라고? 아, 힘들죠. 이런 것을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사무조직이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